오늘 시간에는 어린 아이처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마도 어린 시절의 추억들이 다들 하나씩은 있으실 겁니다. 그때 그 시절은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라고 말씀하실 만한 그런 일들이 다 있으실 겁니다. 사진을 한번 봐주시면 어렸을 때는 무엇을 하고 놀아도 참 재미가 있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여자아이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고무줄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남자아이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말뚝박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 사진 보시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도 있고, 뭐 딱지치기도 있고 구슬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재미있는 놀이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제 저 보시고요. 어렸을 때는 별것 아닌 것 가지고 재밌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어른들에게 아마 저런 놀이를 하라고 하면 할 수는 있겠지만 아마 재미는 느끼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어른이 되면서 우리들은 어린 시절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많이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세월의 무게와 흔적이 우리들에게 어린 아이와 같은 마음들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어린 아이들은 어제 엄마가 읽어준 동화책을 오늘 또 읽어줘도 좋아합니다. 엄마 나 그거 다 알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린 아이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이 나올 때마다 더 기대감이 충족돼서 듣게 됩니다. 하지만 어른들은 똑같은 것을 반복해서 듣는 것을 참 힘들어하지요. 알고 있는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하는 것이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또 어른들이 새로운 것을 한다고 해서 어린 아이들처럼 들뜨거나 또 흥분하거나 또 감탄하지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른이 되면서 우리들은 무뎌졌기 때문입니다. 참 많이도 무뎌졌습니다. 무엇을 해도 별로 재미가 없고 기쁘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많은 것을 어른이 되면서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와 같이 영접하지 아니하면, 어린 아이처럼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결단코 들어갈 수 없다라고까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즉 어린 아이처럼 되는 것하고 구원받는 것하고 아주 중요한 연관이 있다고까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과연 오늘 말씀에 어떤 은혜들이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함께 그 은혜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린아이는 돌봄이 필요하고 성인아이는 치유가 필요하고 영적 아이는 구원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녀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축복을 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사람들을 막아서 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 단순합니다. 간단합니다. 내러티브도 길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다 기록이 되어 있을 정도로 그 의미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약간씩 관점의 차이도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혼에 대한 말씀을 하고 나서 어린 아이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혼을 당하는 여인들이나 또 어린 아이들이 사회적인 약자라는 것입니다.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것이 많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계셨던 유대 사회에서는 여인들과 어린 아이들은 사람이 몇 명이냐를 셀 때에도 숫자로 카운트가 되지가 않았습니다. 특별히 여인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억울한 이혼을 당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전쟁과 질병 등으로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서 과부가 되는 여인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의 경우에도 가족 구성원으로, 사회적인 구성원으로 존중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무시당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는 아이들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아이들에 대한 관심도 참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교육열을 가지고 있고 타이거맘과 같은 엄마들도 계시고 아이들에 대한 기대감이 참 많이 있죠. 자녀들에 대한 관심이 지나칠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버림받는 아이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유기되는 아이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검투사가 되기도 했고 창기가 되기도 했고 구걸하는 거지가 되었는데, 심지어 이 거지가 된 아이들 중에서 자기의 신체를 일부러 훼손시키고 절단해 보임으로써 더 불쌍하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일들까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나오는 이 제자들의 모습도 참 특이합니다. 이 제자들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예수님 주변에 모여 있고 또 특별히 부모님들이 이 자기 자녀들을 예수님께 데려와서 축복을 받고 싶어 할 때에 제자들이 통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어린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오고 싶었던 그 사람들을 다 오지 못하게 막습니다. 애들은 가라라는 거죠. 애들은 여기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막아버리고 있는 겁니다. 이 제자들의 잘못된 태도가 무엇일까요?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경비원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문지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예수님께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을 막아서 가지 못하도록 자기들이 결정을 해버립니다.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 더 심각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온갖 어려운 질문들을 하면서 예수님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자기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했던 사람들조차 예수님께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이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일까요? 자기가 결정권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사람이 구원을 받을 것인가 못 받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도 율법에 근거해서 그 사람의 행위를 보고서 자기들이 결정을 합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 스스로를 기득권 세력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에게 힘이 있고 자기들에게 돈이 있고 자기들에게 권력이 주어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왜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이 어린 아이는 연약한 자들이죠. 부족한 자들입니다. 즉 스스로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내가 약한 자임을 알고 은혜가 필요한 자라는 것을 아는 자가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은 돌봄이 필요하지요. 참 약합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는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돌봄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에 어린 아이가 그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돌봄을 받지 못하면 성장하면서 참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에베소서 6장 4절 말씀 같이 화면 보시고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지금 성경은 부모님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을 화나게 하지 말아라. 왜 자녀들이 화가 날까요? 왜 자녀들이 부모님들 때문에 화를 내고 있을까요? 그 마음이 힘들어지고 그 마음에 상처를 받게 되는 것일까요? 부모님들께서 자녀들을 때로는 잘못된 방식으로 훈계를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들께서 그 연약한 아이들에게 언어 폭력과 물리적인 폭력을 가하게 되고 고스란히 그 상처를 아이들이 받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들에게 너무나 지나친 간섭을 해서도 문제고, 때로는 자녀들을 너무 무관심하게 방치해 놓아서도 문제입니다. 아이들에게 그 아이들이 이렇게 엄마 아빠한테 하는 말들을 들어주지를 못하죠. 무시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네가 뭘 하냐, 네가 뭘 한다고 그러는 것이냐, 공부나 해라 라는 식으로 아이들을 대하게 되면 그 어린 자녀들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사실 자녀를 낳고 기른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부모가 되는 것은 면허를 따서 되는 것이 아니죠. 선생님은 선생님이 되기 위한 면허를 따야 됩니다. 심지어 자동차를 다루기 위해서도 운전면허를 따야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되는 것은 면허를 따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를 낳는 그 순간부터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던 일들을 스스로 삶으로 경험해 가면서 부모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실수할 때도 참 많죠. 또 부모로서 잘못할 때도 참 많습니다. 그때마다 그 피해가 우리도 알지 못한 채, 부모로서 내가 내 자녀들에게 어떻게 했는지조차도 알지 못한 채 아이들이 고스란히 그 상처를 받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게 됩니다. 혹시 성인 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성인 아이. 성인 아이는 어른이 되었는데도 어린 아이와 같은 사람입니다. 어른이 되었는데도 생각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습니다. 특별히 어른이 되었는데도 어린 시절부터 받았던 상처가 치유되지 않은 채 그대로 삶에서 드러나는 사람입니다. 어른하고 성인 아이는 다른 개념이죠.
성인 아이는 어른이 되지 못한 성인입니다. 성인 아이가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정 때문이죠. 역기능 가정의 모습 때문입니다. 역기능 가정은 또 무엇일까요? 가정인데 그 가정의 모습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는 가정입니다. 역기능 가정에는 문제가 있죠. 무엇인가 따스하고 온화한 사랑이 결여가 되어 있습니다. 가정에 일관성 있는 규칙도 없습니다. 또 아버지 혼자 너무 강한 그 가부장적 권력을 가지고 계신다든지, 또 어머니가 왜곡된 방식으로 자녀들과 의사소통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 문제들이 가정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역기능 가정을 치료함에 있어서 많은 심리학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러 상담 치유적인 방법들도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에서 이 영적인 부분에 관련돼서 이 어린 아이와 같다는 이 모습이 무엇일까? 아이이건 성인 아이이건 뭐 어른이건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돌봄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린 아이건 성인 아이건 어른이건 어떤 인간이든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이 필요한, 은혜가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얘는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어른이 되면 우리들은 너무 내 자신을 많이 신뢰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그게 전부인 것처럼 생각을 하죠. 내가 모아둔 물질들을 너무 많이 의지하게 됩니다. 내가 사회적으로 올라서 있는 직책과 그 위치를 자랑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른이 되어갈수록 우리는 솔직히 하나님을 믿어야 될 필요성을 잘 못 느끼게 됩니다. 내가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고 내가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라는 것을 점점 우리가 나이가 먹어갈수록, 어른이 되어갈수록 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내 스스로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나에게 무엇인가 이 세상에 없는 그 은혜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 그것 필요성조차를 잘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와, 내가 완전한 사람이 아니구나, 내가 구원이 필요한 연약한 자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시편 39편 4절부터 6절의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아멘. 우리들의 인생을 돌아보면 참 세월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내가 초등학교 다녔던 그 어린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30년, 40년, 50년, 60년, 70년, 80년, 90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보셨을 때는 우리의 인생의 길이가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는 그 짧은 인생을 살면서 왜 그렇게 아등바등하면서 살고 노심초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참 잘 모르겠습니다. 인생은 내가 든든히 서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다 허사이고 다 허무할 뿐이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도 무너질 때가 옵니다. 은퇴할 때도 오고 또 마지막에 올 때가 있습니다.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를 알게 하옵소서. 이 간구는 내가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닫고 정말 어린 아이와 같은 심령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진실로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영적 성숙을 이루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다 나오게 되는데 누가복음에는 그 의미가 약간 또 다릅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혼에 대한 말씀을 하고 나서 바로 어린 아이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누가복음에서는 그 앞부분에 교만한 바리새인과 겸손한 세리에 대한 말씀을 하고 나서 어린 아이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은 교만했죠. 자랑하기 좋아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지, 얼마나 착한 일을 하고 있는지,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지 일부러 자랑을 합니다. 그런데 세리는 감히 하늘을 향해서 얼굴조차도 들지 못한 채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을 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고 나서 바로 이어서 어린 아이와 같아야 된다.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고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누가복음에서 말씀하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너무나 명확합니다. 어린 아이처럼 자기를 낮출 줄 알고 겸손할 줄 알고 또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져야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린 아이에 대한 비유의 말씀 나오고 나서 바로 또 뒤에 부자 관원에 대한 그 비유가 나옵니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도다 나오는 비유의 말씀이 나오죠. 이게 다 서로 의미가 통하고 있습니다. 즉 어른이 되어 갈수록 왜 그렇게 구원받기가 어려운지, 어른이 되어 갈수록 왜 사람들이 그렇게 교만해져 가고 있는지, 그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있는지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 어른이 될수록 하나님을 믿기도 그렇게 힘들어지고 또 교회 나오기도 그렇게 어려워지는 것일까요? 인간은 의존적 존재가 독립적 존재가 되어가면서 그 삶이 망가지기 시작을 합니다. 인간이 생명으로 존재하는 그 시간들 가운데 가장 의존적인 순간은 언제일까요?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태어나서 어머니의 품 안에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3, 4살 정도 유년기가 될 때까지 어머니의 보호 안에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아이가 크면서 청소년이 되기 시작하면, 청년이 되기 시작하면 독립성이 발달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독립성이 발달할수록 이 아이는 성장해 가면서 여러 가지 위험에 노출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삐뚤어져 가기 시작을 합니다. 어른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른이 되면 나중에는 자기 의가 생기게 됩니다. 자기가 무조건 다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부가 있게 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기 도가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즉 자기의 생각, 자기의 가치관, 자기의 경험, 그것에 근거해서 생각을 하고 판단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른이 되어갈수록 하나님을 믿기가 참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나서도 그 구원 안에서 성장해 가는 것이 참 어려워지는 겁니다. 어린 아이와 같아야 한다. 어린 아이와 같아야 구원받을 수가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가 있다라는 이 뜻은 그만큼 그 어린 아이들에게 있는 그 순수한 마음, 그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린 아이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참 예쁘죠? 귀엽고 천진난만하고 순수합니다. 깨끗하고 단순합니다. 무엇보다 어린 아이들은 잘 믿습니다. 참 잘 믿습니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있다고도 믿고 엄마가 뭐 해줄게, 뭐 사줄게 이렇게 약속을 하면 그 약속을 잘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약속을 한 아빠, 엄마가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안 지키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이들이 많이 하는 말이 뭡니까? 엄마, 그때 이렇게 해준다고 했잖아. 근데 왜 안 해줘? 이런 말이죠. 그만큼 이 아이들은 순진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이 아이들이 지식이 부족해서 멍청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빠이기 때문에 믿는 것이고 엄마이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 관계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른들은 참 의심이 많습니다. 심지어 아내가 남편이 하는 말도 잘 안 믿죠. 왜요? 남편들이 하도 말만 하고 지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 삶을 통해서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른들은 어른들끼리 잘 믿지를 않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경험만 의지하게 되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이와 같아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어린 아이의 심령과 같아질 수가 있을까요? 성경은 너무 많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린 아이처럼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봉독해 봅니다. 시작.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갓난 아기들이 엄마의 젖을 먹을 때의 모습이 어떨까요?
어른들의 입장에서 보면, 특히나 이제 아빠들 입장에서 보면 애기들이 쉽게 쉽게 젖을 빨고 먹는 것 같습니다. 엄마도 그냥 쉽게 쉽게 젖을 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힘 중에 어떤 힘이 있죠? 젖먹던 힘이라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힘이 얼마나 세고 강한 힘인지 모릅니다. 이제 막 아기를 낳아서 처음으로 모유 수유를 해야만 했던 초보 엄마가 이렇게 생생하게 고백을 했습니다. 아기를 낳은 다음 날 산부인과 병실에서 아기에게 젖을 물렸다. 순간 젖먹던 힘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느낄 수가 있었다. 엄청 세다. 쫙쫙 빤다. 이 작은 아기가 온몸에 힘을 주며 내 젖을 빤다. 아기는 세상 그 무엇보다 간절히 원했던 이것을 절대로 놓지 않겠다는 듯 힘차게 젖을 빤다. 그런데 내 입에서 비명이 나온다. 아기가 젖꼭지를 끝에만 물었는지 찢어지는 고통이 느껴진다. 금세 상처가 났다. 그런데 아기가 놀랄까봐 내 입을 틀어 막는다. 눈물이 핑 돈다. 강렬한 고통이 10초 정도 온몸을 뒤틀게 만든다. 산후조리원 수유실에서 쪼르륵 앉아 젖을 먹이던 산모 동지들 모두가 각자의 고통에 몸부림쳤다. 누군가 젖을 먹이면서 울면 모두가 숙연해진다. 그 고통을 알아서다. 그래도 먹인다. 놀라운 일이다. 여러분, 이게 갓난 모유수유를 했던 그 엄마의 생생한 이 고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갓난 아기처럼 그 젖먹던 힘을 다해서 젖을 빠는 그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라면 우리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자라지요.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 어떤 심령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먹이려고 하시는지, 어떤 심령으로 우리에게 지금 은혜를 베풀려고 하시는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인 은혜이고 힘입니다. 그게 있어야만 우리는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요, 영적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구원 받았지요. 그런데 아이입니다. 영적으로 너무 어린 아이입니다. 성장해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와 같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젖먹던 힘을 다해서 빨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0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어린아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린아이들은 떼를 너무 많이 씁니다. 참을성도 없고 이기적이고 욕심 많고 인내심이 없고 툭하면 울기 시작을 합니다. 어린 아이들에게도 사실 안 좋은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구할 때는 어린 아이처럼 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지만 어린 아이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은 순수함입니다. 깨끗함이죠. 때묻지 않음입니다. 그래서 악에게는 어린 아이처럼 돼야 합니다. 즉 죄를 짓는 두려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무엇인가 내가 잘못된 일을 하게 될 때 이걸 하면 내가 혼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떨림, 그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정말 얼마나 좋은 의미에서 어린 아이와 같은 마음이 있는지 심령이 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어린 아이에게 있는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말씀을 통해서 먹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자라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 아이처럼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안아주십니다. 나를 품어주십니다. 나를 먹여주십니다. 나를 돌봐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돌봄과 상처 치유와 구원과 영적 성장을 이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